오늘 수요 저녁 예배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반응, 믿음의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말씀에 이어서 요한복음 2장의 가나 혼인잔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왜 오셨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구절을 통해서 반드시 본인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 이곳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위치, 자신의 상황, 소명을 분명하게 말하고 내가 이 땅 가운데 온 이유가 있다. 내가 단순히 그냥 너의 포도주를 채워주고 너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나는 분명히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의 사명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약속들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자신의 상황 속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 사건을 첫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표적과 기적은 다른 것입니다. 표적은 예수님이 어떤 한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길 도중에 나는 이런 길을 갈 것이다 라고 하는 표지판과 같은 모습, 표지판과 같은 사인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기적은 단순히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놀라운 사건을 기적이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걸어가는 인류의 구원의 길, 사명의 길, 또 그 대목 대목 가운데 자신이 중요한 사건을 표시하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이 정체성을 나타내시고 또 이제부터 자신이 어떤 사역을 하고 어떤 길을 갈 것인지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이 2장 말씀에 통해서 자신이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에 그 표시 속에서 반응하고 있는 4명의 부류가 등장합니다. 오늘은 이들의 4명의 부류에 대해서 어떤 믿음의 반응을 하고 있는지, 또 이 말씀이 나한테 적용되어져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어머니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비교적 딸을 더 많이 원합니다. 딸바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애교도 많고 애살도 있고 사랑스럽고 그런 자녀를 원하죠. 저희 집도 딸을 원합니다. 저를 안 닮은. <laughs> 네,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의 사회에서는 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전에 우리나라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첫째 아들이라고 하면 그 상징성이 대단했습니다. 장자라고 했을 때 집안에서 누리는 권리, 특권, 또 그 밑에 동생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자리였습니다. 옷도 새 거를 입었고요. 운동화도 새 거를 입었습니다. 동생들은 물려받았죠. 그것을 누리는 동시에 또 하나의 책임감, 무거운 마음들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첫째 아들이니까 넌 그러면 안 돼. 동생들이 보고 있으니까 바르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부모님의 교육과 함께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자랐을 것입니다. 그만큼 첫째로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대한민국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이 이스라엘의 문화 속에서도 동일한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장자라고 한다는 것은 얼마나 그 부담감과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야 됐는지 모릅니다. 특히나 예수님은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마리아에게 예수라고 하는 존재는 남편만큼의 아주 무거운 존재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낳은 자식입니까? 일단 예수님이 태어나는 그 배경부터 마리아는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상황 속에서 받아야 될 모욕, 수치, 욕됨 이런 것들을 다 감당하고 낳아야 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낳았죠. 왜 그렇습니까? 제가 저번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혼인잔치는 1년의 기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아내의 집에서 결혼을 하고 1년 있다가 남편의 집에서 결혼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어떤 상태였느냐? 1년 전 딱 아내의 집에서 결혼한 상태. 그러니까 1년 동안은 남편과 동침할 수 없는, 남편과 떨어져 살아야 되는 그런 처녀의 몸이었습니다. 그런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미 그것만으로도 율법 가운데 죽어 마땅한 여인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소식을 듣고 마리아는 순종하여서 숨어서 숨어서 예수님을 낳게 됩니다. 그렇게 낳은 자식입니다.
마리아는 그런 예수님이 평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을까요? 그렇게 낳은 자식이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성경에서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누가복음 2장의 예수님과 부모와의 대화를 보면 우리는 분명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유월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의 회당에 올라가 절기를 치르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예수님의 부모는 예수님이 없어진 지 3일 정도 걸어간 후에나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계속 찾다 찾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그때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유년 시절에 예수님은 그 율법 교사들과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말을 나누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의 모습을 보고 그 지혜가 심히 놀랍다라고 그 교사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했겠죠. 얼마나 덜컥 놀랬겠습니까? 3일 동안 자식이 없는 줄 알고 불이 나게 찾아다니다가 찾았으니 다행이면서 화가 났을 겁니다. 그러면서 너 어디 있었느냐? 왜 여기 있느냐? 다그치면서 물어봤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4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니. 네. 그러자 부모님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50절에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목사님, 아까 마리아는 분명히 알고 있다고 말씀했는데 왜 부모는 알지 못한다고 기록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아직 51절의 내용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1절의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뒤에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마음속에 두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어떤 존재이고, 아, 이 사람, 이 친구가, 이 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평범하게 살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때부터 짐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확신이 되는 사건이 바로 오늘 등장하는 가나의 혼인잔치라는 겁니다. 앞서 포도주가 떨어지면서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상황 설명을 위한 요구를 하였습니다. 상황 해결을 위한 요구를 하였습니다. 포도주 좀 어떻게 한번 해봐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여자여, 이 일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제가 이 말씀도 한번 드렸습니다. 여자여 라고 말했을 때 이것이 굉장히 대바라지고 버릇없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 굉장히 고귀하고 높여서 부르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부인이시여, 지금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내가 할 일은 아직 그 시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그 말에 대한 마리아의 반응이 5절에 나오는데요. 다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야기를 듣고 어머니의 첫 번째 반응이 나오죠. 그래서 마리아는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예수님의 어머니는 이제 육신의 아들인 예수를 떠나보내려고 하고 계십니다. 이제 내 뱃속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라 이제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당신은 나의 구원주로 오신 구주시군요. 이렇게 떠나보내게 된다는 것이죠. 어머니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우리 어머님들 어떠십니까? 내 아들이 갑자기 비범한 사람이 되어서 이제 당신의 아들로 살 수 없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본업을 하러 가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마음속으로 수도 없이 계속해서 마음을 먹고 또 다짐하고 그때는 잘 보내리라 하겠지만 그래도 그 마음 가운데 그 애잔함, 네. 또 앞으로 겪게 될 그 모진 고통과 고난, 어머니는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 사역에 동참하시는 예수님의 어머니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만 남고 그 이후에 예수님의 어머니의 어떠한 모습도 성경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남겨두고 우리가 두 번째 반응을 보인 사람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두 번째는 하인입니다. 어머니에게 미션을 받죠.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처음에는 그냥 뭘 시키시려나 보다, 그냥 뭐 하라는 대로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건이 이제 시작되죠. 6절 말씀에 항아리가 잔치장에 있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항아리의 숫자는 6개, 물 항아리 6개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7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 내용이 중요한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갑자기 난데없이 물을 채우라고 합니다. 이 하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들은 아주 성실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열심히 그 일을 수행하였습니다. 물 항아리에 물을 담아라고 했을 때 얼마나 담으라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임의적으로 그냥 본인은 요 정도만 담으면 됐지라고 판단하고 상식적으로 반을 담든 3분의 1을 담든 자기가 편한 대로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입구까지 가득 채워서 물을 담았습니다. 옮기는 것도 만만치 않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인들의 언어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인들이 어떤 말을 했다라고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내가 하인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한번 그 상황에 들어가 보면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포도주가 없습니다. 포도주를 어디서 들고 와도 모자랄 판에 갑자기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떠시겠습니까? 제 입장에서는 계속 머리를 갸우뚱했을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 물, 야, 이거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혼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laughs> 하면서 물을 채웠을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일체 그들의 언어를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실했고 말이 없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하인의 모습도 여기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연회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회장은 연회가 열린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회를 주관하는 그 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호스트를 말하는 것이겠죠. 신랑 말고 그 주관하고 있는 연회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연회장은 어떤 반응을 하고 있냐면 9절 말씀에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연회장은 같은 시간에 같은 사건을 경험하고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것이 어디에 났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분명히 그것을 뜬 하인들에게 물어봤으면 됐을 것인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신랑을 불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혀 엉뚱한 사람에게 그 포도주의 진실을 물어보죠. 신랑은 뒤에 말씀에 보면 아시겠지만 알 수 없죠.
그냥 그 포도주가 최고급 포도주였다는 사실만 본인도 모르게 깨닫게 됩니다. 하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연회장은 몰랐습니다. 맛있게 먹고도 그 기적을 보고도 어디서 누가 그렇게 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연회장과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이 연회장에 대한 기록을 또 여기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부류는 누구일까요? 저는 분명 네 부류라고 말씀을 드렸고, 성경에서 오늘 본문 사건 가운데 수면 위로 분명하게 등장하는 인물들은 제가 다 언급해 드렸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하인들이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연회장이 등장했습니다. 한 사람, 한 부류는 누굴까요? 신랑이라고 대답하셨는데 안타깝지만 아닙니다. 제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2절부터 11절까지의 시작과 끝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 제가 앞서 언급해 드렸듯이 이 수면 위로 드러나서 직접적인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조주연의 역할도 아닙니다. 이 드라마로 치면 엑스트라 5, 6, 그저 카메라 앵글에 잠깐 잡힐까 말까 한 그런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모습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함께 읽었던 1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1장에 보면 처음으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부를 때도 어떤 말이 나오냐면 만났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야고보와 베드로와 안드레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밑에 1절 45절 이후에 나오는 나다나엘과 빌립을 만났을 때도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함께 가나 혼인잔치로 오게 됩니다. 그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의 심정은 무엇이냐면 그때 당시에 그냥 유명한 세례 요한과 같은 한 선지자 중 한 사람이었겠구나. 그냥 좀 뛰어난 교사 중 한 사람이었겠구나 라고 판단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11절 말씀에 이 제자들의 반응이 완전 달라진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다 함께 11절 말씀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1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네. 예수님께서 2장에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서, 1장에서 처음 만나서 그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이 만나서 따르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뒤에 11절 말씀에 어떻게 됩니까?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단순히 제자들은 가나 혼인잔치에 물이 포도주가 되는 그 사건을 보고 예수님이 나타내신 첫 표적을 경험하고 나서 완전히 그들의 삶이 변화되고 바뀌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표적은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완전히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에 대한 표지판, 표시, 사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사인 속에 자신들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건이 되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영광은 내가 이제 곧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위대한 사역을 나타내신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믿었습니다. 저는 이 앞에 세 부류와 이 제자들의 반응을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앞에 세 부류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이 누군지도 깨달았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알았지만 믿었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아들이 그런 존재구나 라고 생각하고 성경에서는 언급이 끝납니다. 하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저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아무 말 없이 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연회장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그 기적을 경험하면서도 어디서 났는지 모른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모든 기적의 사건을 보고 어떻게 됩니까? 믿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우리의 입장 속에서 우리가 그들의 이 가나 혼인잔치에 들어가 있는 인물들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마리아와 같은 그냥 예수님을 바라볼 때 애잔한 마음, 이제 앞으로 가야 될 낀데 어떡하노? 그런 마음만 갖고 계십니까? 아니면 일단 열심히나 하고 이게 뭐 나한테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 그냥 최선을 다하고 아무 말 없이만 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나에게 기적을 주셨습니다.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놀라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어디서 왔는지, 누가 나를 이렇게 인도하는지 전혀 모른 채 그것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정말 그 은혜를 경험했던 제자들처럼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살아가고 계신지. 우리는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 우리의 반응이 어떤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어떤 반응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냥 묵묵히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의도와 목적은 전혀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열심히 하다가 결국 그것이 끝이 나서 믿음 없이 교회를 떠나는, 또 어디서 왔는지 모르다가 또 나의 원하는 것을 채워주지 않아 교회를 떠나는, 그냥 감정적인 마음을 채워주고 따뜻하게 해주다가 그런 마음을 채워주지 않았을 때 그냥 떠나는 그런 예수님이신지, 아니면 진정으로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정말로 그 은혜 가운데, 정말 말씀 가운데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랑의 은혜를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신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온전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표시가 나타날 때만 아, 내가 잘 걸어가고 있구나, 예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는구나 깨달을 뿐이지 평소에는 보이지 않고 걸어가야 됩니다. 믿음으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의 시작, 그 표적을 경험하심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믿음의 반응을 보이며 살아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545장 이 눈에